2023년 11월 첫째 주 김포신문 뉴스룸. 국민의힘 김포시 서울 편입 당론 공식화. 홍철호 전 의원이 제안하여 국민의힘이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당론으로 정해 추진하겠다고 밝혀 김포시의 서울 편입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다. 김포시는 다음 달 서울 편입과 관련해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여론조사를 실시하며 본격적으로 공론화 작업에 나선다는 계획이다. 시는 시민과의 간담회를 수시로 열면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전문가들을 초청, 서울 편입의 정당성을 다루는 토론회도 열겠다는 방안이다. 김포에 노아의 방주가 세워진다. 세계적인 구조물로 유명한 노아의 방주가 내년 3월경에 우리나라로 옮겨지고 설치될 장소 가운데 김포시도 물망에 올랐다고 전해지고 있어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뜬금없이 떠오른 노아의 방주 김포 이전설은 제작자인 규한 휘버스가 구원과 평화의 상징인 이 노아의 방주를 우리나라에 영구 기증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데 따른 것. 선결할 과제가 많긴 하지만 운영위원회 관계자에 따르면 노아의 방주가 국내에 정박하게 되면 예능을 넘어 인류의 평화라는 숭고한 영역에서 K컬처 신화를 창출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김포FC K리그 정규리그 4위 확보. 김포FC가 지난 20일 김포솔터축구장에서 진행된 36라운드 전남드래곤즈와의 홈경기에서 승리해 승점 59점을 달성, 플레이오프 진출을 조기 확정한 가운데 29일 김천 상무 프로축구단과의 원정 경기에서 2대0로 패해 4위 자리를 확보했다. 이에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졌다. 홈경기 유료 관람객이 85%로 증가하고 유튜브 경기 영상 조회수가 379%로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다. 이에 김포FC 관계자는 김포 시민들의 호응에 힘입어 K리그 1 승격을 위해 힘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지역의 따뜻한 소식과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탐방 이주노동자 지원센터 김포 이웃살이. 통진읍 소재 김포 이웃살이는 이주노동자의 좋은 이웃이 되고자 하는 곳이다. 고향을 떠나 이국에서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는 이들의 어려움을 돕고자 2004년 천주교 예수회가 현 센터장인 안정호 신부를 파견해 구례리에서 처음 시작해 2016년 지금의 센터를 지어 규모를 키웠다.
인터뷰 대한민국족구협회 조성원 부회장. 최근에 대한민국족구협회 부회장으로 임명된 조성원 부회장을 만나 소감과 각오를 들어보았다. 족구 종주국으로서 세계적인 스포츠로 위상을 높이고 대중화를 통해 저변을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하는 대한민국족구협회 조성원 부회장. 인터뷰 2023 김포시 청소년 토론대회 1위 팀. 지난 10월 7일 올해로 14회를 맞은 김포시 청소년 토론대회에서 1위 입상을 한 장기동 전교회장 2조 팀의 조아영, 푸른솔중 3, 한동규, 고창중 3을 만났다. 토론대회 1위 입상이라는 결과를 얻었지만 논술토론학원이나 부모님, 선생님 도움 없이 오롯이 두 사람의 힘으로 준비했다고 한다. 비결은 바로 책의 힘. 두 친구는 입을 모아 결국 책 속에 답이 있었다고 밝혔다. 청소년의 탄소중립 캠페인 김포신문이 앞장섭니다. 탄소중립 캠페인 23. 음식물 포장할 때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나무를 살리는 손수건 쓰기 운동. 지금까지 1000명의 김포시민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포시민 1000명의 참여로 이제 나무를 살리는 손수건 쓰기 운동은 막을 내립니다. 그동안 김포신문의 나무를 살리는 손수건 쓰기 운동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흔든 한 문장. 이번 주에는 김종옥 청행상담심리센터 센터장님께서 삶의 의미를 찾고 인간 존엄을 포기하지 말라라는 문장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